그 멀리 부산에서 KTX를 타고 올라오신 용이 조금 작은 용이 아니라 큰 용이라고 합니다. 자, 큰 용님이 어떤 분이신지 한번 모셔보겠습니다. 네, 나와주세요. 네. <laughs> 네, 잠깐만요. 아니, 부산에서 오신 거 맞아요? 네. 아니, 부산에서 뭐 여기까지 이렇게 오시고 그래요?
첫째, 우리 오늘로 우리 고희를 받으신 우리 문자 홍자 선생님의 만수무강과 더욱더 행복하시라고, 그리고 또 우리 또 박연선생님도 보고 싶고요. <laughs>
아, 제가 보고 싶어서 왔답니다. <laughs> 우리 홍 선생님 서운하지 않으시죠? <laughs> 자, 그래서 우리 큰 형님이 우리 문 선생님의 생신을 축하해드리는 축하송, 네, 들려드린다 하는데요. 자, 님의 등불 붉은 입술 두 곡 들어갑니다. 여러분 박수 주세요.
네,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세요. 네. 동쪽에서 부는 바람 님의 옷깃 스칠라, 서쪽에서 부는 바람 님의 살가 스칠라, 하나밖에 없는 내 님이요 누가 볼까 두렵소. 잠도끼에 숨길까 거세는 보라가 닥쳐도 나는 영원한 당신의 등불이 되리라. 네, 박수 치신 분 부자 되세요. <laughs> 대박 터지기 바랍니다.